한국 제외.
For Korea, this is an extraordinary opportunity because in very few countries in the world, Korea has abundance of deep technical and deep technical and science capability, and third, manufacturing capability.
미국 고위 총괄이 직접 도장 찍은 한 줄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아시아는 절대 믿을 수 없다며 한국까지 싸잡아 배제했죠. 그런데 새벽 두 시 엔비디아 최첨단 시스템이 폭발하듯 무너졌습니다. 십사 점 삼 킬로와트 괴물 전력 앞에서 미국 엔지니어들은 속수무책이었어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기로 하면서 이렇게 말했던 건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한 우리나라의 잠재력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바로 그때 배제당했던 한국이 나섰습니다. 십사 분, 단 십사 분 만에 기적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더 소름 끼치는 건 그 이후였습니다.
이번 방한 선물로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가져온 한 씨이오는 이 중 이십일만 장을 민간 기업에 팔기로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삼성을 공식 파트너로 인정하며 세계가 뒤집혔거든요. 편견이 무너지고 진실이 드러난 그날의 이야기, 지금 들려드립니다.
한 기업당 오만 장 이래적인.
이야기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새벽 두 시 십칠 분, 데이터 센터 전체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블랙웰 pod을 막 올린 직후였죠. 귀를 찢는 경보음이 울리고 대시보드 화면엔 빨간 글씨가 떴습니다. 시스템 파워 약 십사 점 삼 킬로와트 max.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일반 가정집 한 달 전기를 하루 만에 다 빨아먹는 수준입니다. 한 팟이 공장처럼 전기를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장애가 아니었어요. 전쟁이었습니다. 저는 리처드 코언, 미국 중부지역 클라우드 인프라 총괄입니다. 이십 년 넘게 데이터 센터를 굴려왔고 구글과 아마존 출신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제가 가장 두려워하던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rack 십칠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가 연쇄로 꺼지기 시작했어요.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씩 쓰러지는데 손 쓸 틈도 없었습니다. 인공지능 서비스 화면이 검은색으로 바뀌었고 고객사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했죠. 제 이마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그때였습니다. 제가 계속 밀어내려 했던 절대 옵션이 아니라고 못 박아뒀던 삼성 쪽 엔지니어 윤가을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로그만 주세요. 십사 분이면 살립니다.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엔비디아 레퍼런스 엔지니어들도 최소 두 시간은 잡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 온 젊은 엔지니어가 십사 분이라니 허풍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로그를 넘기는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선택지가 없었으니까요. 윤가을 씨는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고 저는 시계를 보며 초를 세었습니다. 일 분, 이 분, 삼 분이 지나갔습니다. 화면 속 그래프는 여전히 춤을 추듯 요동쳤어요. 칠 분째 저는 포기하려 했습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십 분을 넘어서자 그래프의 파동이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분, 십삼 분. 그리고 정확히 십사 분 뒤 대시보드 그래프가 평평한 선으로 안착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rack들이 하나씩 다시 켜지기 시작했고 인공지능 서비스가 돌아왔습니다. 십사 분입니다. 딱 십사 분 만에 모든 게 복구됐어요. 제 입이 벌어졌습니다.
이십 년 경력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경이었죠. 엔비디아 엔지니어들은 아직 원인 분석 중이었는데 이미 시스템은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윤가을 씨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열경로를 재분배하고 전력 피크를 분산시켰다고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제가 믿어온 모든 것, 제가 고집해온 선택들이 혹시 틀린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직은요. 저는 다음날 아침 일찍 엔비디아 쪽 레퍼런스 담당자를 붙잡았습니다. 어젯밤 장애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했거든요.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블랙웰 지피유는 티디피가 천이백 와트까지 잡히는 구간이 있다고요. 천이백 와트입니다. 전자레인지 하나를 풀가동하는 수준이죠. 그게 한 칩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칩이 강해질수록 시설은 버티기 힘들어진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날 밤 장애의 핵심은 지피유 성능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에이치비엠 주변으로 열이 집중되고 전력 피크가 튀며 패키징 열길이 꼬였다는 거였어요. 즉, 칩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주변 생태계의 문제였던 겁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판의 왕은 지피유가 아니라 메모리, 패키징, 그리고 열 관리라는 사실을요. 지금까지 저는 줄곧 지피유 성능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누가 더 빠른 연산을 하느냐, 누가 더 많은 코어를 때려 박느냐만 봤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아무리 강력한 엔진을 달아도 냉각수가 끓어넘치면 차는 멈춥니다. 아무리 빠른 프로세서를 넣어도 전력이 폭발하면 시스템은 죽어요. 엔비디아는 분명 강합니다. 세계 최고의 인공지능 칩 회사죠. 하지만 그들도 물리 법칙을 이길 순 없었어요. 전력과 열이라는 벽 앞에서는 누구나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벽을 넘는 방법은 단순히 더 강한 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열과 전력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프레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성능 경쟁만 봤어요. 하지만 진짜 승부는 운영 효율에서 갈린다는 걸 깨달았죠. 얼마나 오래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느냐, 얼마나 전기를 덜 먹으면서 같은 성능을 뽑아내느냐가 진짜 경쟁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역에서 삼성이라는 이름이 슬금슬금 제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엔비디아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느냐고요. 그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차세대 아키텍처에서 개선될 예정이지만 지금 당장은 시설 증설과 냉각 시스템 보강이 필요하다고요. 즉, 돈을 더 쏟아부으라는 얘기였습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이미 예산은 바닥이었고 이사회는 더 이상의 증설을 허가하지 않을 게 뻔했거든요. 그때 윤가을 씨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제 표정을 읽었는지 조용히 말했습니다. 시설을 늘리지 않아도 됩니다. 구조를 바꾸면 되니까요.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구조를 바꾼다? 말은 쉽죠. 하지만 속으로는 궁금했어요. 도대체 어떤 방법이길래 저렇게 자신있게 말하는 걸까요? 그 의문이 제 마음 한구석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이틀 뒤 구매총괄 마티아스가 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서류 뭉치를 책상 위에 툭 떨어뜨렸어요. 저는 페이지를 넘기다가 제 서명 아래 한 줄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공급망 제외. 제 필체였습니다. 제가 직접 쓴 문장이었죠. 마티아스는 의자에 앉으며 물었습니다. 이거 아직 유효한 거냐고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저는 이십 대 시절 중국발 가짜 부품 사건으로 랙 화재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세 개 랙이 완전히 녹아내렸고 복구에 석 달이 걸렸어요. 그 이후로 저는 아시아 공급망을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중국은 물론이고 한국까지도요. 한국 기업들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싸잡아서 아시아 전체를 위험하다고 낙인 찍어버렸죠. 트라우마였습니다. 합리적 판단이 아니라 감정적 반응이었어요. 마티아스는 말했습니다. 삼성이 제안서를 냈는데 검토라도 해봐야 하지 않겠냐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필요 없다고 잘라 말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윤가을 씨가 노크도 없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리처드, 지금 문제는 국적이 아니라 열이 지나가는 길입니다. 저는 화가 났습니다. 누가 감히 제 결정에 토를 다느냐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찔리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말이 맞았거든요. 어젯밤 장애는 국적 때문에 생긴 게 아니었습니다. 열 관리와 전력 분산 문제였어요. 그런데 저는 여전히 이십 년 전 화재 기억에 사로잡혀서 합리적 판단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윤가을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삼성도 완벽하지 않다고요. 에이치비엠에서 늦었고 많이 막혔다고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딛고 다시 올라왔다고요. 실전 데이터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묘한 감정이 들었어요. 자기 회사의 약점을 먼저 까발리는 영업은 처음 봤거든요. 보통은 장점만 늘어놓기 바쁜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마티아스가 끼어들었습니다. 일단 데이터라도 보자고요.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보는 것만으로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결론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어차피 기각할 거라고요. 제 편견은 그만큼 단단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갈등의 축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술 대결이 아니라 제 오만함과 현실 데이터의 싸움이 된 거예요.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제가 싸워야 할 상대가 삼성이 아니라 바로 제 아내 고집이라는 걸요. 사흘 뒤 회의실에서 윤가을 씨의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팔짱을 끼고 앉아서 트집 잡을 구석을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첫 슬라이드부터 예상을 벗어났습니다. 삼성 디에스 이 분기 영업이익 영 점 사조 원. 윤가을 씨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에이치비엠에서 늦었고 수출 규제 변수에 흔들렸다고요. 실적이 바닥까지 떨어졌다고 인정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다음 슬라이드가 떴습니다. 삼성 디에스 삼 분기 매출 삼십삼 점 일조 원, 영업이익 칠 점 영조 원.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이 분기에 영 점 사조였던 회사가 삼 분기에 칠조로 뛰어올랐다는 겁니까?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윤가을 씨는 설명했습니다. 서버 수요와 에이치비엠 양산 정상화 덕분이라고요. 저는 숫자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실제 실적이었습니다. 한 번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선 회사. 그것도 단 한 분기만에요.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반도체 회사가 실적 반등하려면 최소 두세 분기는 걸리거든요. 그런데 삼성은 달랐습니다. 윤가을 씨는 미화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성이 에이치비엠에서 고전했다는 걸 먼저 꺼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밀렸다는 것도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전 속에서 뭘 배웠는지를 보여줬습니다. 실전 데이터였어요. 실험실 수치가 아니라 진짜 서버에서 돌아간 결과였습니다. 마티아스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뭘 달라졌냐고요. 윤가을 씨는 대답했습니다. 패키징 구조를 바꿨고 열경로를 재설계했으며 전력 피크 분산 알고리즘을 새로 짰다고요. 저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말은 그럴듯한데 증거가 있냐고 물었어요. 그녀는 웃으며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화면에 그래프가 떴습니다. 엔비디아 레퍼런스 구성과 삼성 수정안의 비교였어요. 엔비디아 쪽은 전력 피크가 뾰족하게 튀었다가 떨어졌습니다. 마치 심전도처럼 요동쳤죠. 반면 삼성 쪽은 곡선이 완만했습니다. 피크가 분산돼서 전체적으로 평평하게 유지됐어요. 저는 그래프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이게 진짜라면 다운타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윤가을 씨는 말했습니다. 삼성이 엔비디아보다 빠른 게 아니라고요. 삼성이 덜 멈춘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제 머릿속에 박혔어요. 덜 멈춘다. 가동률이 높다는 뜻이죠. 인공지능 서비스에서 가동률은 곧 돈입니다. 일 분 다운되면 수천만 원이 날아가거든요. 저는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이게 실제로 검증됐냐고, 다른 데이터 센터에서도 돌려봤냐고요.
윤가을 씨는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유럽 두 곳, 아시아 한 곳에서 파일럿 테스트를 완료했다고요. 모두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재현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마티아스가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엔비디아가 더 안전하지 않냐고요. 검증된 회사니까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려다가 멈췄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검증됐다는 게 뭘 의미하죠? 성능은 검증됐지만 운영 안정성은 어떻습니까? 전력 효율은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십 년간 믿어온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윤가을 씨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습니다. 삼성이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선 과정이 타임라인으로 정리돼 있었어요. 이 분기 굴욕, 삼 분기 반등, 그리고 사 분기 목표치까지요. 이게 다큐멘터리처럼 느껴졌습니다. 한번 실패했지만 그 실패를 발판 삼아 더 강해진 회사. 그 스토리가 묘하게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팔짱을 풀고 앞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이제 진지하게 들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마티아스가 제 사무실로 따라 들어왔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자마자 말했습니다. 리처드, 그래도 엔비디아는 실적이 증명하잖아요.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매출 천삼백오억 달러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엔비디아는 강해요. 인공지능 시장을 장악한 회사죠. 하지만 저는 대답했습니다. 마티아스, 지금 우리가 터진 건 성능 부족 때문이 아니에요. 전력벽 때문입니다. 마티아스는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전력벽이 뭐냐고 물었어요. 저는 설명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칩이라도 전력 공급이 안 따라주면 쓸모없다고요. 블랙웰급 시스템은 pod당 약 십사 점 삼 킬로와트를 먹습니다. 지피유 티디피는 천이백 와트급까지 올라가고요. 이건 단순히 전기 많이 쓴다는 게 아니에요. 냉각 시스템이 감당 못하면 시스템 전체가 녹아내린다는 뜻입니다. 마티아스는 여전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래도 엔비디아가 업계 표준 아니냐고요. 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표준이 맞습니다. 하지만 표준이 곧 최선은 아니에요. 지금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의 진짜 케이피아이가 뭔지 아십니까? 성능이 아닙니다. 가동률이에요. 얼마나 오래 멈추지 않고 돌아가느냐가 핵심이죠. 그리고 전력 효율입니다. 같은 성능을 더 적은 전기로 뽑아내느냐가 경쟁력이에요. 마티아스는 팔짱을 꼈습니다. 그럼 삼성이 그걸 해결한다는 겁니까? 저는 윤가을 씨가 보여준 자료를 다시 꺼냈습니다. 그래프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삼성이 가져온 건 더 빠른 지피유가 아닙니다. 동일하거나 유사한 성능을 유지하면서 전력 피크를 눌러서 다운을 막는 방식이에요.
열이 쏠리는 길을 바꿔서 throttling을 제거하는 겁니다. 즉, 같은 성능을 더 안정적으로, 더 오래, 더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다는 뜻이죠. 마티아스는 그래프를 들여다봤습니다. 엔비디아 쪽은 피크가 튀면서 시스템이 불안정해지는 구간이 눈에 띄었어요. 반면 삼성 쪽은 곡선이 부드러웠습니다. 마티아스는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진짜 차이를 만드나요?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만듭니다. 어젯밤 십사 분 복구가 그 증거 아닙니까? 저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우월함은 이제 성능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고요. 전력, 발열, 가동률이 새로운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성능 시대의 왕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운영 효율 시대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 시대에서는 삼성이 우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티아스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럼 엔비디아를 버리자는 겁니까? 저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요. 엔비디아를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의존도를 낮추고 삼성을 보조 공급망으로 편입시키자는 거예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얘기죠. 마티아스는 잠시 생각하더니 물었습니다. 삼성이 정말 엔비디아 수준의 품질을 보장할 수 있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건 저도 확신이 안 섭니다. 하지만 확인할 방법이 있어요. 삼성이 엔비디아 인증을 통과했는지 알아보면 되죠. 만약 통과했다면 그건 엔비디아가 삼성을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마티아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보겠다고 했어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간 굳어진 제 믿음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아직 완전히 확신하진 못했지만 최소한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그게 첫걸음이었죠. 이틀 뒤 마티아스가 급히 제 사무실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노트북을 펼쳤어요. 화면엔 기사 제목이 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십이 단 에이치비엠 삼십이 품질 테스트 통과. 저는 기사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과 시월 연달아 보도가 나왔더군요. 삼성이 엔비디아의 까다로운 품질 인증을 통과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엔비디아 인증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업계에서는 그걸 통과하는 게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것보다 어렵다고 농담합니다. 수백 가지 항목을 검증하고 실제 시스템에서 수개월간 돌려보거든요. 조금이라도 문제 생기면 바로 탈락이에요. 그런데 삼성이 그걸 통과했다는 겁니까? 마티아스는 다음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말 로이터 보도였어요. 엔비디아와 삼성이 에이치비엠 삼십이, 에이치비엠 사 협력을 공식 언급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보도가 아니었어요. 엔비디아가 삼성을 공식 파트너로 인정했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의자에 깊이 앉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지금까지 저는 삼성을 일류 업체로 봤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밀린 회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엔비디아가 직접 인증을 내줬다는 건 제 판단이 틀렸다는 증거였습니다. 엔비디아는 자비롭지 않아요. 실력 없으면 절대 인증 안 내줍니다. 돈으로도 안 되고 로비로도 안 됩니다. 오직 기술과 품질로만 통과할 수 있죠. 마티아스가 물었습니다. 이제 믿으십니까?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건 제 주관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이었으니까요. 삼성이 엔비디아의 문턱을 넘었다는 건 삼성이 이제 일류 반열에 올랐다는 뜻입니다. 저는 윤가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삼성도 늦었지만 결국 따라잡았다고요. 저는 물었습니다. 언제부터 알고 있었냐고요. 윤가을 씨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처음부터요. 다만 리처드 씨가 믿을 준비가 안 돼 있었을 뿐이죠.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 말이 맞았어요. 저는 데이터를 보고도 믿지 않으려 했습니다. 편견이 눈을 가렸던 거죠. 하지만 이제 엔비디아라는 제삼자가 증명해줬습니다. 삼성이 자격이 있다고요. 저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어요. 마티아스가 말했습니다. 그럼 이제 삼성을 공급망에 넣는 겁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넣어야죠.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파일럿 프로젝트부터 시작하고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거예요. 한 번에 올인하진 않겠다고 했습니다. 마티아스는 동의했습니다. 그게 합리적이라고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중천에 떠 있었어요. 밝았습니다. 제 마음도 조금씩 밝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짊어진 트라우마가 조금씩 벗겨지고 있었어요. 아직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최소한 앞으로 나아갈 용기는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가 저를 다음 단계로 이끌었죠. 일주일 뒤 윤가을 씨가 상세로그 분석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회의실에 앉아서 그 자료를 펼쳤어요. 첫 페이지엔 그날 밤 장애 당시의 전력 그래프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엔비디아 레퍼런스 구성은 특정 구간에서 피크가 뾰족하게 튀었어요. 마치 심장마비 직전의 심전도처럼 불규칙했습니다. 그리고 그 피크가 튈 때마다 rack 하나씩 다운됐죠. 연쇄 반응이었습니다. 윤가을 씨는 설명했습니다. 엔비디아 구성은 순간 전력이 급증하면서 전체 시스템이 과부하 상태에 빠졌다고요. 그러면 보호회로가 작동해서 rack을 강제로 꺼버립니다. 안전장치죠. 하지만 문제는 그 안전장치가 연쇄적으로 작동하면서 도미노처럼 쓰러졌다는 겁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십칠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한꺼번에 나가떨어진 거군요. 다음 페이지엔 삼성 수정안의 그래프가 있었습니다. 같은 상황, 같은 부하였어요. 하지만 전력 곡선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피크가 분산돼서 완만한 물결처럼 흘렀어요. 급격한 튐이 없었습니다.
윤가을 씨는 말했습니다. 패키징 구조를 바꿔서 열 경로를 재분배했고 전력 피크를 여러 구간으로 나눴다고요. 그래서 순간 과부하가 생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그럼 성능 손실은 없습니까? 윤가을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습니다. 오히려 지속 성능은 더 높아요. 엔비디아 구성은 피크 때문에 throttling이 걸려서 속도가 떨어지거든요. 반면 삼성 구성은 throttling이 없으니까 끝까지 최고 속도를 유지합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연산을 처리하죠. 저는 숫자를 확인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평균 처리량이 엔비디아 구성보다 약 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저는 감탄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전력관리 차원이 아니었어요. 시스템 전체를 재설계한 거였습니다. 윤가을 씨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분 복구가 가능했다고요. 다운이 아니라 자동 안정화 루프로 들어갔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자동 안정화 루프. 즉, 시스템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서 복구한다는 뜻이죠. 사람 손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챕터 일에서 봤던 십사 점 삼 킬로와트 괴물이 단순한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삼성이 운영 우월성을 증명하는 무대였던 거예요. 엔비디아를 성능으로 이긴 게 아니라 운영 효율로 눌러버린 겁니다. 저는 윤가을 씨에게 물었습니다. 다른 데이터 센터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옵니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럽 두 곳, 아시아 한 곳에서 동일한 결과를 확인했다고요. 재현성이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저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이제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마티아스가 회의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리처드, 그래도 한국 의존하면 공급망 리스크 커지지 않습니까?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마티아스, 그 리스크는 이미 전쟁입니다. 지금 우리가 엔비디아 한 곳에 의존하는 게 더 큰 리스크예요. 공급망은 분산이 답입니다. 마티아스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어요. 저는 그를 이해했습니다. 변화는 누구에게나 두렵거든요. 하지만 변하지 않으면 도태됩니다. 저는 그걸 이십 년 경력으로 배웠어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적응하거나 사라지거나 둘 중 하나죠. 저는 적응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이사회 표결 날이 왔습니다. 저는 회의실 앞에 섰어요. 이사 아홉 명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첫 슬라이드엔 숫자 하나가 크게 떠 있었어요.
엔비디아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매출 천삼백오억 달러. 저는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성능 시대의 왕입니다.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블랙웰급 시스템, pod당 약 십사 점 삼 킬로와트, 지피유 티디피 천이백 와트급. 저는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블랙웰은 운영시대의 벽을 만들었다고요. 전력과 열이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사 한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쩌자는 겁니까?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줬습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십이 단 에이치비엠삼이 품질 테스트 통과. 엔비디아 삼성 에이치비엠삼이, 에이치비엠사 협력 공식화. 저는 말했습니다. 삼성은 엔비디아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삼이, 에이치비엠사 협력을 공식화하며 공급 시대의 자격을 뺏어왔어요. 또 다른 이사가 물었습니다. 실적은 어떻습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삼성 디에스 삼 분기 이천이십오 년 매출 삼십삼 점 일조 원, 영업이익 칠 점 영조 원. 서버 수요 대응 체력을 숫자로 증명했습니다. 이사들이 웅성거렸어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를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인공지능 시대의 승부축이 바뀐 순간 삼성이 엔비디아의 목을 잡았다는 겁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십사 분 복구 그래프였습니다. 엔비디아 구성의 뾰족한 피크와 삼성 구성의 완만한 곡선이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진짜 우월함은 성능이 아니라 가동률입니다. 전력 효율이고 안정성이에요. 그 싸움에서 삼성이 이겼습니다. 표결이 시작됐습니다. 이사들이 하나씩 손을 들었어요. 찬성 여섯, 반대 둘, 기권 하나. 통과됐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혼자 회의실에 남았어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인정했습니다. 내가 이긴 건 엔비디아가 아니라 내 안의 오만이었다고요. 이십 년간 저를 지배했던 편견, 트라우마, 고집. 그것들과 싸워서 이긴 겁니다. 삼성은 그저 제게 거울을 보여줬을 뿐이에요. 제 안의 약점을 들춰낸 거죠. 윤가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축하드려요, 리처드. 저는 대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아줘서요. 윤가을 씨는 말했습니다. 저는 포기한 적 없어요. 리처드 씨가 언젠가 깨달을 거라 믿었으니까요. 저는 전화를 끊고 의자에 깊이 앉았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어요.
이십 년 경력이 무색할 만큼 많은 걸 배웠습니다. 기술은 숫자로 증명되지만 진짜 변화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저는 마음을 바꿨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최소한 저는 더 이상 과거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디뎠으니까요.